화물차도 이제는 전기차 시대가 됐다. 전기차 제조업체 제인모터스 대표 김성문은 이일 개막된 이천십팔 대구국제미래자동차엑스포 디아이에프에이에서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일 톤 전기 화물트럭 칼마토 콜메토를 공개했다. 칼마토는 최고 출력 구십 킬로와트, 최대 토크 이백팔십 엔엠의 파워를 지닌다. 최고 속도는 시속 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으며 급속 충전은 육십 분, 완속 충전하는 경우 최대 여섯 시간이 소요된다. 칼마토의 차체 사이즈는 전장 오천이백이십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이십 밀리미터, 전고는 이천칠백이십 밀리미터에 달한다. 리튬 이온 폴리머 배터리는 차체 하단에 적용됐다. 제인모터스 측은 칼마토는 국내에서는 최초의 일 톤 전기 화물트럭이라며 연료비는 디젤 화물차 대비 오 년간 총 삼천이백만 원을 절감할 수 있을 정도로 효율성이 뛰어나다고 설명했다. 한편 제인모터스는 대구시와 쿠팡, 지에스글로벌, 지에스엠비즈, 대영제비 등과 함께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전기 화물차 보급 확대와 산업 육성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해 나가기로 했다.